주님, 제가 예수 믿고 침례를 받은 이후에, 성령 체험을 한 이후에 제가 예수님처럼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아는 게 아니라 진리이신 성령님이 하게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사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겠다고 결심하는 때부터 골리앗과 실제로 싸우려고 나가는 때까지의 과정을 기록합니다. 다윗은 골리앗의 말을 듣고서 분노하여 싸우기로 결심합니다. 사람들에게 골리앗과 싸워 이긴 사람에게 어떤 보상이 주어지는지 묻습니다. 이 광경을 보았던 큰형 엘리압이 다윗을 책망합니다. 사울은 다윗에게 자기 군복과 갑옷과 투구와 칼을 주지만 다윗은 평소에 사용하던 막대기와 물맷돌을 들고 나아갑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십칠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 골리앗을 죽인 사람에게 주어질 보상, 삼십일 절부터 삼십칠 절 다윗의 각오, 삼십팔 절부터 사십 절 다윗의 등장. 오늘 본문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사 절부터 사십 절까지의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그 앞에서 도망하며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너희가 이 올라온 사람을 보았느냐? 참으로 이스라엘을 모욕하러 왔도다. 그를 죽이는 사람은 왕이 많은 재물로 부하게 하고 그의 딸을 그에게 주고 그 아버지의 집을 이스라엘 중에서 세금을 면제하게 하시리라. 다윗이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거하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대우를 하겠느냐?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백성이 전과 같이 말하여 이르되 그를 죽이는 사람에게는 이러이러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큰 형 엘리압이 다윗이 사람들에게 하는 말을 들은지라. 그가 다윗에게 노를 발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양들을 누구에게 맡겼느냐? 나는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노라. 다윗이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어찌 이유가 없으리이까 하고 돌아서서 다른 사람을 향하여 전과 같이 말하매 백성이 전과 같이 대답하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이 한 말을 듣고 그것을 사울에게 전하였으므로 사울이 다윗을 부른지라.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그로 말미암아 사람이 낙담하지 말 것이라. 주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리이다 하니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으리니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임이니라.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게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사울이 자기 군복을 다윗에게 입히고 노투구를 그의 머리에 씌우고 또 그에게 갑옷을 입히매 다윗이 칼을 군복 위에 차고는 익숙하지 못하므로 시험적으로 걸어보다가 사울에게 말하되 익숙하지 못하니 이것을 입고 가지 못하겠나이다 하고 곧 벗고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을 골라서 자기 목자의 제구 곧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다윗은 골리앗과 싸우기 전에 지금까지 다른 사람들이 다윗에 대해 갖고 있던 이미지를 뛰어넘어야만 했습니다. 부친은 다윗을 언제나 양치는 아이로 생각하고 있었고 큰형 엘리압은 다윗을 교만하고 완악한 마음의 소유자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사울은 다윗을 힘없는 소년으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이런 평판 속에서 다윗은 언제나 신분 상승을 열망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로서 마땅히 취해야 할 행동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려는 근본적인 동기는 할례 없는 자가 여호와의 이름을 모욕했다는 데서 생겨나는 의로운 분노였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골리앗의 도발, 이스라엘의 치욕. 다윗에게 골리앗의 발언은 이스라엘에게 치욕을 안겨주는 말이었습니다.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사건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것이니 골리앗의 망언은 하나님을 향한 모독이요 모욕이었습니다. 따라서 이 죄는 하나님께서 다스리실 행악으로 간주하였습니다. 그가 궁금한 것은 골리앗을 죽이는 자들에게 돌아오는 보상이 아니라 그를 죽여야 하는 당위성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교만하다고 책망하는 엘리압, 낙담하지 말라는 다윗. 다윗의 형 엘리압은 다윗이 골리앗을 상대할 것처럼 말했다는 것을 듣고는 어이없어 합니다. 다윗의 출현 자체를 문제 삼고 마치 해야 할 양치기 일을 하지 않은 채 한가롭게 놀러온 사람처럼 만들어 버렸습니다.
골리앗을 향한 그의 분노를 철없는 아이의 객기로 치부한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왕 사울을 향해서도 낙담해서는 안 된다고 일침을 놓은 후 싸움 의지를 피력합니다. 하나님께 대한 믿음에서 나오는 용기와 담대함이 믿음 없는 이들에게는 무모한 허풍으로 보이고 들릴 것입니다. 형은 경시했고 사울은 무시했지만 다윗은 눈으로 볼 수 있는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 마지막은 자기에게 맞는 옷을 입고 무기를 들고 나가는 다윗. 사울은 있는 그대로 다윗과 골리앗을 비교하면서 만류하지만 다윗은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이미 상식을 뛰어넘는 역사들을 일구어낸 경험들을 간증하면서 허락을 촉구합니다. 아무도 상상하지 못할 때 그에게는 하나님께서 해낼 수 있는 일들을 상상할 능력이 있었습니다. 사울이 자기 군대와 무기를 주지만 다윗은 목자의 옷과 막대기와 매끄러운 돌 다섯을 챙겨서 골리앗 앞으로 나아갑니다. 가장 자기다운 모습으로 대적을 상대합니다. 다윗의 오늘 본문에서의 행동은 그가 살아왔던 일상의 연속일 뿐 특별한 날이 아니었습니다. 일상을 믿음으로 살아온 힘을 가지고 그는 담대히 나아갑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다윗과 같은 용기를 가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샬롬.